오늘은 좀 충격적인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현재 황금가면은 유수연 아버지가 살해당하면서 여기에 대한 복수가 진행되고 있는 상태죠. 뿐만 아니라 강동하 역시 에스에이그룹 차화영 회장을 대상으로 아버지에 대한 복수를 진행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생뚱맞게 유수연 어머니와 강동하 삼촌을 커플로 만들려는 이상한 기류가 흘러가고 있죠. 이건 아무리 좋게 봐도 무리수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작가님이 왜 이런 말도 안 되는 설정을 갑자기 잡게 된 것인지 여기에 대한 의문점을 가지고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그 전에 황금가면 이십오 회 내용 짧게 정리해 볼게요. 이십오 회에서 강동하와 유수연은 비록 잠깐이었지만 서로에게 끌리는 감정을 느꼈죠. 에스에이그룹 창고에서 상품 개발 자료를 찾던 도중에 단둘이 있다 보니 심쿵스러운 일이 벌어진 것인데요. 제발 하루빨리 두 사람이 사랑하는 사이로 발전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한편 서유라는 유수연의 디자인 노트를 옷장에서 발견한 뒤에 그걸 마치 자기가 디자인한 것처럼 꾸몄는데요. 하필 경쟁 작품 디자인이 똑같다 보니 마치 유수연이 카피한 것처럼 돼버려서 또다시 큰 위기가 닥치고 말았습니다. 이 일로 유수연은 에스에이그룹은 물론 회사에서까지 쫓겨날 위기에 처하고 말았는데요. 이십육 회 예고를 보니 왠지 이번에는 전 남편 홍진우가 도움을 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다음은 현재 논란이 되고 있는 유수연 엄마 재혼 가능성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다시피 현재 강동하 삼촌 고대철이 유수연 엄마를 굉장히 좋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때문에 두 사람이 결국 커플로 맺어질 것이라고 보고 있죠. 그렇다면 작가님은 왜 이 시점에서 이런 황당한 커플 설정을 집어넣은 것일까요? 더군다나 강동하와 유수연의 관계를 생각하면 이 둘은 정말 말이 안 되는 커플인데 말이죠. 자칫하다간 유수연이 고대철을 아빠라고 부르게 생겼으니까요. 그래서 말인데 제 생각에는 결국 출생의 비밀을 터뜨리기 위한 사전 포석이 아닐까 싶네요. 즉 수연이가 현재 부모님의 친딸이 아니거나 강동하가 고미숙의 아들이 아닐 가능성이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출생의 비밀은 일단 던지고 보는 것이 아니라 모든 가족관계와 상황을 다 따져보고 파헤친 다음 좀 더 디테일하게 상황을 분석해봐야 합니다. 그래서 다음 영상에서는 유수연에게 출생의 비밀이 존재하는지 알아보고 그 다음 영상에서는 강동하에게 그 가능성이 있는지 철저히 분석해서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회차 황금가면 영상에서는 더 재미있는 얘기로 찾아뵐게요. 많은 의견과 댓글 남겨주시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꼭 꼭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